자, 안녕하십니까. 6월 세 번째 주 워해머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호루스 헤러시 소식이 많네요. 일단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요약한 거는 오른쪽에 메모장으로 띄워놨으니까 뭐 이 영상 보기 귀찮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에 있는 요약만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호루스 헤러시, 워해머 호루스 헤러시 미니어처 게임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좀 캐릭터 예약 구매가 좀 많은데, 일단은 샤드락 메두손, Master of the Shattered Legions 라는 캐릭터가 이번 주 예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캐릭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은, 이제 호루스 헤러시의 가장 이제 시작을 알린 전투가 있죠. 드랍사이드 대학 드랍 공 강아지점 대학살이라고 불리는 전투인데, 여기서 이제 셀러맨더, 레이븐가드, 아이언핸즈 뭐 이런 충성파 군단들이 크게 피해를 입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세력이 엄청나게 약화됐는데, 그 남은 생존자 세력들을 이끌고 이제 일명 셔터드, 이제 분열된 군단들이라고 하죠. 이 세력들을 이끌고 호루스한테 계속 이제 게릴라 전투를, 반역파 군단들한테 게릴라 공습을 가했던 그런 세력이 바로 셔터드 리전인데, 이 셔터드 리전즈의 가장 이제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게 샤드락 메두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인데 일단 이번 주에 예약 구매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은 다 플라스틱 제품입니다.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 호루스 헤러시 제품들은 다 플라스틱 제품이니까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보칸, Seeker of Atonement, 속죄의 추구자 라는 캐릭터인데, 이 친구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자가타이 칸을 어떻게 보면 이제 프라이마크, 자신의 프라이마크 자가타이 칸을 배신할 생각은 없었는데, 그 배신할 생각 없고 그냥 이제 호루스를 따르려고 했는데 그냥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배신자가 됐는데, 그걸 <laughs> 자가타이 칸이 이제 용서를 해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냥 계속 군단에서 이제 남게 되었지만은, 그래도 본인은 이제 자책감에 계속 이제 속죄를 하려고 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이게 원래는 정말 복잡한 이야기인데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런 캐릭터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제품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티발트 마르 Sons of Horus의 18중대장 캐릭터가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친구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샤드락 메두손 그 캐릭터의 어떻게 보면 이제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나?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친구를 계속 추격했던 친구, 예, 입니다. 그리고 셔터드 리전즈를 전문적으로 이제 공격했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리트 호루스 악시만드 오중대장, 호루스 Sons of Horus의 오중대장도 같이 예약 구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Sons of Horus 군단에서 예, 가장 대빵 중에 한 명, 그리고 Sons of Horus에서 호루스의 측근들 중 가장 대빵 측근들 중에 한 명인데, 이제 왜 리틀 호루스라고 불리냐면 얼굴이 호루스랑 상당히 유사하게 비슷해서 리틀 호루스라고 별명이 붙여졌습니다. 아무튼 가장 높은 모니발이라고 하죠. 그 모니발의 한 명인 그런 인물이다. 그리고 또 이거 외에도 이제 Legion Astartes Command Squad 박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박스는 충성파와 배신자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둘 다 이제 무장은 같습니다. 이제 power sword와 combat shield 무장이고, 다만 깃발만 이제 충성파냐 배신자냐 이 정도 차이. 뭐 그렇습니다. 뭐 구성은 이렇습니다. 구성은 이런데 잠시만요. 네, 잘못 읽었나? 아, 제가 <laughs> 네, 제가 잘못 읽었네요. 그러니까 이제 한 박스에 충성파와 이 한 박스를 사면은 이제 딱 구성이 딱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무장은 다 똑같고, 무장은 뭐 다 이거는 뭐 충성파로 쓰든 뭐 배신자로 쓰든 상관없고, 다만 깃발이 한 박스에 이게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 취사 선택하던가 두 개 다 쓰던가 뭐 그렇게 할 수 있다 입니다. 딱 구성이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호루스 헤러시 소식은 여기까지고, 이제는 호루스 헤러시를 배경으로 한 축소 미니어처들로 즐기는, 미니어처들의 미니어처로 즐기는 게임이죠. 리전스 임페리얼리스트의 소식입니다. 일단은 리전스 Astartes 배틀그룹이라고 하는 박스셋이 나왔습니다. Astartes 군단을 담고 있는 이제 박스 세트인데, 뭐 이게 워낙에 이제 이게 실제 미니어처의 4분의 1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미니어처들로 즐기는 게임이다 보니까 구성이 아주 많아요. 구성품이 많습니다. 여기 지금 이것만 봐도 그냥 딱 많아 보이지. 딱 이 구성이 이 리전스 Astartes 배틀그룹의 박스 안에 들어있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많죠. 뭐 구태여 읽어드릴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그래도 읽어드리자면은 크라토스 헤비 전차, 크라토스 중전차 4개, 라이노 10개, 레비아탄 드레드노트 4개, 데레데오 드레드노트 4개, 레이피어 포열 4개, 타란툴라 터렛 4개, 이제 지휘분대 2개, 택티컬 군단원 8개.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개 8개 몇 개는 그냥 베이스의 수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베이스 한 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이스 한 개에 여러 개가 이렇게 유닛 분대 같은 경우에 여러 개가 있죠. 이제 아무래도 축소 미니어처 보니까 한 개 베이스에 다른 정규 미니어처 게임들처럼 한 개 베이스에 한 개 혹은 뭐 많아봤자 두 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리전스 임페리얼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베이스에 여러 개의 작은 미니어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제 이 미니어처 기준으로 하면 한 몇백 개는 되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두 개의 터미네이터 베이스, 그리고 두 개의 Assault Marine 베이스, 네 개의 화력 지원 군단원 베이스, 그리고 네 개의 Contemptor Dreadnought, 네 개의 Outrider 베이스, 여섯 개의 Scimitar Jetbike 베이스, 네 개의 Javelin, 네 개의 Land Speeder. 아무튼 많다. 예, 그러니까 뭐 사실 이게 미니어처 게임을, 이 미니어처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을 위한 거죠. 왜냐면 이게 구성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거를 만약에 그냥 수집용으로 산다고 하면은 조금 너무 많아서 오히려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그리고 Legions Astartes Predator 편대 박스셋. 이거 같은 경우에는 6개의 Horus Heresy 패턴 Predator 전차 6대에다가 시트지, 물로 적셔서 붙이는 decal 시트지가 한 개, 한 장, 한 장인데 총 그 한 장에 1118 decal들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뭐 많네요, 아무튼. 그리고 Solar Auxilia 전 battlegroup 박스셋. 이거는 뭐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생략할게요. 딱 사진에 보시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많습니다. 뭐 많아가지고 이거 일일이 다 주물주물 하기 힘드니까 그냥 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다. 그리고 Solar Auxilia Leman Russ 공습편대, 이거는 총 8대 Leman Russ 전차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랑 같이 Legions Imperialis 게임을 위해서 새로 재패키지를 해서 미니어처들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보이는 이것들을 packaging, 박스를 다시 해서 재패키징해서 판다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착오 안 하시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는 정규 미니어처 게임에 쓰는 대형 모델들이 아니에요. 이거는 Legions Imperialis용 작은 미니어처들입니다. 예? 이거 지금 스톰 이거 정규 미니어처 게임에서는 한 여러분 모니터보다 더 크겠지만은 이게 Legions Imperialis용 축소 미니어처로는 한 지금 얼마만 하냐? 대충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는 그냥 라이터보다 조금 더 클 거예요. 그 정도 크기. 아무튼 이런 것들을 재패키지해서 판다. 그 다음에 Black Library, Gamesworkshop의 소설 담당하는 자회사죠. Black Library 소식입니다. Sanctum Imperialis Palatine map을 지도를 판다고 합니다. A2 사이즈의 지도인데 말 그대로 한정판이고 Horus Heresy 당시에 이제 전장이 마지막 전투가 벌어졌던 황궁을 지도화해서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Wanderers of Realms 이북 구독을 한다고 합니다. 총 5개의 이야기를 순차적으로 내놓은 구독 서비스라고 하는데 자세한 거는 홈페이지에서 직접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War for the Mortal Realms, 프랑스어판과 독일어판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Age of Sigmar 관련 소설이겠죠. 뭐 안 봐도 뻔하겠지만. 그리고 Echoes of Eternity, 이거는 호루스 헤러시의 마지막 전투죠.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는 Siege of Terra, 테라 공성전에서 한 전투를 다루고 있는 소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워해머 플러스, 마지막 워해머 플러스 뉴스로 나가죠. 뭐 별거 없습니다. Citadel Color Masterpiece 망토 문양 잘 칠하는 법, 일단 그거 하나. 그 나머지 하나는 Lore Master 설정을 다루는 영상인데, 이번 주 설정 영상은 이제 호루스 헤러시 당시에 군단에서 뽑았던 신병들과 신병의 모집 방법과 뭐 그런 것들을 다룬다고 합니다. 뭐 아무튼 해서 이번 주는 대충 이 정도 호루스 헤러시 미니어처 게임과 그리고 호루스 헤러시 리전 임페리얼리스 위주의 소식이었네요. 뭐 근데 그건 그런데 뭐 여담 별개지만 최근에 오크타운의 가격이 크게 상승했죠. 이제 게임즈 워크샵에서도 가격을 올렸고, 그런데 또 거기에 크리티컬 터진 게 또 뭐냐면은 이제 환율도 지금 파운드 환율이 좀 크게 뛰어가지고 그거 두 개가 같이 이제 얻어맞다 보니까 가격이 크게 뛰었는데, 뭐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좀 한동안은 존버를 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구매를 해 두셨던 미니어처 박스셋을 이번 기회에 좀 도색 정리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좀 뭐 꼭 뭔가를 사야겠다 하면은 신중한 그런 구매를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건 좀 사고 싶다. 샤드락 매드손 이거는 좀 사고 싶군요. 제가 뭐 딱히 아이언 핸드나 이런 거를 좋아하진 않지만, 뭐 딱히 샤드락 매드손이라는 캐릭터를 좋아하지도 않지만은 일단 뭔가 조금 포즈가 멋있어가지고 해가지고 그냥 아이언 핸드 마린으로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 뭐 아무튼 그런 생각 드는군요. 물론 그렇다고 살 것 같진 않지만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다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GG.